오늘은 좀 재미없을 수도 있는데 점수 좀 올릴게요. 너무 낮은 것 같아서. 나 롤 팔 년 했는데 자신 있어? 이거 까면은 되돌릴 수가 없어. 대답해. 손모가지 묶고 일단. 자, 빠바밤 빠바밤 음, 짝짝. 아니다, 그거 한번 가자 그러면은. 에반데? 어, 나 늙었다. 나 이제 백육십이 안 나와. 와, 말도 안 돼.
오늘은 비 안 오는데 크크.
무호흡으로 해보자고? 무호흡으로 해보자 그러면. <laughs> 아니, 데, 아니 데프트는 뭐야? 어떻게 무호흡으로 게임하는 거야? 아, 이게 백칠십밖에 안 나오네 이제. 아, 글렀다 진짜로. 리오레나 하자. 롤 뭐 바뀐 거 있나? 짜다. <clears throat> 너무 짜다. 어? 아니, 안 되는데? 우두로 버프, 버프 됐다고? <laughs> 야씨, 체력 영 점 칠 올려주는 거 장난 아니야? 아니 근데 님들 우두루를 함부로 상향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부실골에서 막을 수가 없어. 어, 이렐리아 해야 되는데 갱플 나오면 케인 그냥 접자. 이 쓰레기 챔프. 아니, 아니 트페 왜 자꾸 버프하냐 이거? 혹시 로비가 있었나? 오늘은 좀 재미없을 수도 있는데 점수 좀 올릴게요. 너무 낮은 것 같아서. 갱플 착취 없을 때 한 대 맞아주는 게 포인트인데. 나이스.
야, 잠깐만. 얘 mana potion인데? 어, 위험했다. 어, 야! Q 썼잖아! 노플이야, 노플. 야, 너 그거 못 이기면 그냥 죽어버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느낌 온다. 갱플 나한테 킬 따이겠다. 이거 신 나오는 거 아니잖아. 야, 그냥 오지마. 내가 알아서 솔킬 딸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처형되었습니다.
경험치 안 줬어. 경험치 안 줬어요. 로각조 팩트 줬다. 너 안 줬으면 어떡할래? 나 롤 팔 년 했는데. 어? 너 안 줬으면 어떡할래? 로각조 대답해. 너 안 줬으면 안 줬으면 어떡할래? 나 롤 팔 년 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
오!
제압되었습니다.
아, 궁 좀 빨리 쓸걸. 아, 이거 내가 좀 미스한 것 같다. 그러면 top이나 bottom을 가자. 그 왜 안 되는 라인을 붙잡아?
이 갱플 무빙은 top에 피들이 있는 무빙인데? 야, 미드 되지도 않는 라인 왜 자꾸 가는 거야? 그럴 줄 알았지.
우리의 선전을
갱플이 한 번도 안 보여주다 갑자기 앞 무빙 친다? 무조건 피들스틱 있다는 거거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보여주나, 키아나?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럼 내가 tel 타고 bottom 풀면은?
침묵의 거역과
Game over. 싹 다 구속시켜.
웃었는지 시험해볼까? 자유에는 큰 대가가 따르는
유미 그런 마인드 굉장히 훌륭해. 왜 내 킬이지 불결하네. 굉장히 훌륭한 마인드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야, 그걸 끌리냐.
적 더블 킬.
안되겠다. 유미야, 똥차 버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자, 이제
아니, 근데, 야, 이거 아무리 봐도 피들 존 아니냐, 이거는?
난 두 가지 춤을 출 줄 알지만 한 가지밖에 못 보고.
아니, 나, 야, 나 이게 원콤 나네? 아니, 나 솔직히 템이 이거라서 버틸 줄 알았는데 이게 원콤 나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내가 저 오 킬 일 데스 조이를 한번 따는 거 말고는 이 게임에 답이 없다. 렌즈 없어? 여기 무조건 한 명 오는 자리야. 내가 알아. 온다, 온다. 어, 오고 있네, 오고 있네. 어, 피들스틱 온다. 어, 어, 블리츠 온다, 그래. 야, 기다려봐.
위해 춤을 내가 널 지켜줄게.
좀만 기다려. 야, 렌즈에 보였다는데? 어, 씨. <laughs> 와드, 와드 하나만, ward. Ward, ward. 하여간 미스포춘 사기라니까, 이동속도? 잠깐만. 너 혼자 되겠어? 어... 아니, 그냥 나 기다렸으면, 어? 기분 좋게 잡을 수 있잖아. 압수. 아, 이거 아닌 것 같은데? 맞구나. 나 이거 그냥 bottom 쭉 밀 테니까 너네는 올라가는 게 어때? 아니, 유미야, 나한테 붙어! 라고 말하기엔 에코가 너무 세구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이, 어, 야.
처치했습니다.
아니, 왜 이렇게 세, 에코? 나 가는 중, 나 가는 중, 나 가는 중, 나 가는 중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, 미스포춘 가까이 오면 위험하니까 zoning이라고 하죠, 전문용어로.
좋은 시절이 이제
나 가는 중. 미스포춘 딱대. 아, 야.
필요한 곳을 찾아.
아니, 왜 이렇게 오늘 궁이 안 맞지?
날뛰고 있습니다. 날뛰고 있습니다.
캐리!
승리.
경험치 못 먹었어. 그 아이디 뭐였어? 아까 로각접. 로각접 자신 있어? 연다? 리플 연다? 난 자신 있는데. 한다이 할까? 자신 없다고?
어떤 상황에도
한 번만 봐준다. 리플 까자고? 아니, 자신 있어? 이거 까면은 되돌릴 수가 없어. 자, 여기죠? 문제의 장면. 자, 여기죠? 자, 여기지? 자, 까본다. <clears throat> 자, 로각조 손모가지 묶고 일단. 자, 봐요. 자, 이 장면이죠? 갱플이 여기서 달려오고 있고, 내가 여기 미니언의 Q를 딱 타고. 자, 빠바밤 빠바밤 쿵짝짝. 봐봐, 이거 먹었으면 사 렙 됐어야 됐어. 봐, 못 먹었지. 아니, 내가 롤 팔 년 했는데 이걸 못 믿어? 일로와. 선장 뭐해? 내려쳐! 조이 렌즈는 조이 렌즈로 본 거 맞아요. 그 렌즈 거리 딱 돼. 아씨, 된다니까. 지금 잠깐만, 절대 안 된다는 놈들 다 묶어? 아니 이번, 아니 방금은 내가 노블레스 오블리주로 한번 봐준 건데 진짜 친다 이번에는? 내려친다 이번에는? 자, 여기잖아. 봐요. 시야를 빨강으로 하고 봐봐. 봐요. 아니, 나네? 나 때문에 걸린 거네? 뭐 여튼 무조건 된다니까. 봐요. 왜냐면 조이가 살짝 삐져나갔단 말이야. 아니 아니 왜 내 말을 못 믿는 거야 사람들이. 롤 팔 년 했는데 어?
다삼 서른아홉 점 아래로는 채팅 금지시키자.
왜 못 믿어? 왜 이렇게 못 믿는 거야? 나는 렌즈 범위 눈 감고도 그릴 수 있어. 아니 눈 감고도 그릴 수 있다니까 묶어 이러네?
맨날 따가놨다 하고 모르고 있으니 믿을 수가 있어야지.
뭘 묶어 씨.
즉.